아, 자연, 바람, <laughs> 초여름의 향기 완벽해. <laughs> 네, 여러분 여행하기 딱 좋은 유월이 다가왔습니다. 앞으로 놀러와 부산이야에서는 여러분들이 가고 싶었던 부산의 여행지, 해보고 싶었던 프로그램 등등등 제가, 제가, 제가 다 해드릴 겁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드디어 오셨습니다. 제 여행메이트
내가 스리랑카에서 봤던 저기 담미가입니다.
김난희입니다. 어, 제가 뭐라고요? 누구라고요?
김, 김정.
김정은 뭐야? 일단은 오늘의 첫 번째 여행지부터 가보도록 할 텐데 요즘 핫하다고 소문이 소문이 났습니다. 부산에서 가장 핫한 여행지 바로
봐봐요. 정말 재밌겠네.
담미가 씨 아주 설레 보이십니다. <laughs> 혼자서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. 아, 기차 들어오고 있어요.
와.
진짜 기차다. 와. 여행 좋아하세요, 담미가 씨?
여행 좋아하는데 그 오랫동안 안 가봤잖아요.
어.
그래가 뭐 이, 삼 년 만에 지금 처음으로 가는 거야.
설레죠? 에이.
<laughs>
야, 오시리아 도착했습니다!
오시리아.
<laughs> 아, 우리 바다 가기로 했잖아.
그렇죠. 이게 뭐예요?
이거요? 이게 십이지상이라고 해가지고 띠마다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.
아,
아, 근데 확실히 공기가 좀 다르다. 그쵸?
맞아요.
이야, 너무 예쁘다.
바닥 봐요. 아, 진짜 예쁘네요. 와. 와, 위치가 좋아요. 위치가 좋아요. 이 절 만들었던 사람이 내 생각 바닥 이뻐서 이 자리에다가 절 만드는 것 같아요.
맞아. 그런 거 같아.
그러니까 절도 이쁘고 바닥도 이쁘고.
바다도 예쁘고. 맞아.
어, 뭐 빌었어요?
원래 부처님한테는 바라는 거 없어요, 우리나라 사람은.
아, 진짜로?
예, 예.
어, 바라는 거 오천 개 빌었는데. <laughs>
생방송 브라보 오늘 우리 놀러와 부산이야 프로그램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지.
어, 이거 잘 돼가지고 장수 프로그램 되라. 또 돈 많이 벌게 해달라. 어, 또 오래 살게 해달라.
아이고.
결혼하게 해달라. 자식 낳게 해달라. 그 뭐 여러 가지가 있지.
이거 봐봐요. 정말 재밌겠네.
우와, 아니 근데 약간 그거다.
어.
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그렇게 생겼어.
그래, 그래, 그래.
지금 자네에겐 더 강한 힘이 필요한 것 같군. 당신의 여정이 즐거운 모험으로 가득하길.
와, 말 좋다. 멘트 좋다. 다, 답변해줘요.
그래서, 응, 오케이.
아, 그렇게.
알았어. 알았어, 놀게.
알아서 논대. 알아서 놀게.
오. 재밌어요, 재밌어요. 와.
야, 이거 뭐야! 공중이야! 와, 내가 공중이라니! 아직도.
아, 맞아.
너무 재밌거든요. 근데 조금 힘들어졌어.
어, 이거 한번, 또 한 번만 더 하자.
아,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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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. 아, 참.
우와! 아! 당나귀 안녕! 안녕! <laughs> 공주님이야. 안녕! 아, 예뻐, 예뻐. 안녕!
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좋아요.
어.
이거 왜 그래?
아, 어, 진짜 반응도 너무 좋고, 진짜 저 초등학교 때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.
기분이 많이 좋아지고. 맞아요.
예, 예, 예. 해산물 뭐뭐 나와요?
어, 일반적으로 전복, 멍게, 개불, 해삼, 낙지, 소라, 고동 다 있어요.
몇 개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혹시 이랬어요? 이거 살아있잖아요.
움직일 때 먹어야 진짜 신선한 거예요.
우와.
오케이, 한번 먹어볼까요?
뭔가.
발을 딱 잡아요. 그런 다음에 아, 기름장에다가 아, 싹싹싹 비벼요. 자, 자.
아,
부산의 맛 너무 맛있어.
할 수 있겠나?
어, 할 수 있겠나?
아, 계속 움직이는데 얘가.
아, 그 살아있으니까요. 그래서 산낙지.
Oh my God.
Oh my God. 하나, 둘, 셋. 꼭꼭 씹어. 꼭꼭.
응, 괜찮아요.
드셔보세요. 후후 불어가지고 먹어요.
맛있죠? 음, 이거 부드럽고 그냥 저기 뭐 여기 안에 움직이는 것 같아요. 맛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와, 입안에서.
저는 부산 기장에 자주 놀러 왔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까지 여행 느낌이 난 건 처음이었습니다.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고 오늘 어땠어요?
진짜 재밌었어요. 아, 마지막으로 해삼도 먹었어. 와, 그거 진짜 맛있어요. 부산에 이렇게 놀할 수 있는지 진짜 내가 몰랐어요.
<laughs> 저도 몰랐어요. 물러갈게요, 여러분. 놀러와 부산이야!
부산이야.